매일매일 10문제씩 문제를 풀어보면서 수학 실력을 다지는 수학 다지기 시간이 왔습니다. D단계 10호 2주차 시작해보죠. 자, 첫 번째 문제 봅시다. 첫 번째 문제는 역시나 자연수 혼합 계산인데 그런데 등식이네. 그치? 등식이 뭔 줄 알죠? 등식이에요. 이게 뭐예요? 등호가 있는 식이 등식이야. 그치? 등호가 있는데 모르는 어떤 수가 왼쪽에 있네요. 그쵸? 자, 이런 문제는 우리는 일단 계산하는 이런 문제는 식이 주어졌고 계산하는 이런 문제는 계산하는 묶음을 먼저 정해보자고 했지요. 그렇죠? 계산하는 순서를 잘 익히기 위해서. 자, 그러면 이렇게 모르는 얘가 한 묶음. 그 다음에 8하고 3을 곱했어. 곱하기는 묶음이니까 한 묶음. 7 곱하기 2도 묶음이네요. 한 묶음. 자, 왼쪽에 묶음이 지금 세 묶음이 있고 오른쪽에 278이 있네. 그치? 왼쪽을 다 계산해서 278이 되면 되겠네. 그치? 이렇게 등호가 있는 이런 등식은 양팔 저울과 같다고 했지요. 그쵸? 양쪽이 똑같아. 평형을 이루어. 그치? 자, 그렇다면 일단은 우리가 이제 이렇게 묶음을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뭐야? 뭐부터 계산하지를 결정할 거야. 이제 얘 계산하고 또 얘 계산하고 그런 다음에 생각해 봅시다. 식을 간단하게 한 후에. 자, 그러면 볼까요? 우리가 항을 구별해 봤잖아요. 그쵸? 항을 구별해 봤잖아. 항 정리한 거야, 지금. 항 구별한 거야. 자, 항이 하나, 둘, 셋 이렇게 묶음이었잖아. 그래서 이쪽을 계산하는 거지. 네모는 얼마인지 몰라. 이 식의 주인공은 네모지. 그치? 네모가 얼마인지 몰라. 아, 빼기 24 더하기 14. 구단이야. 그치? 그렇게 해가지고 얼마 됐대? 278이 되었대. 자, 그러면 278에서 14를 빼고 24를 더하는 방법도 한 가지 방법이었고, 또 우리는 수직선 가지고 그런 놀이 많이 해봤죠. 수직선 놀이 기억나죠? 수직선 놀이 해봤죠. 수직선을 그려놓고 가운데다 뭘 표시했지? 원점. 그치? 원점. 원점을 표시했어요. 그쵸? 원점을 표시했어. 원점. 여기에 이렇게 점을 하나 해놓고 얘는 어디 자리? 뭐의 자리? 아, 0의 자리 해가지고서 여기는 0의 자리요. 그래서 0의 이름을 우리가 얘기해봤었지, 그치? 기준점, 시작점, 출발점 이렇게, 그치? 기준점, 기준이야. 여기가 0이 기준이야. 그 다음에 우리가 더하기 빼기를 계산하는 출발, 시작하는 점이야. 출발점, 시작점, 그치? 여기서 시작해. 더하기 빼기를 여기서 시작해.
자, 그리고 또 좀 우리가 이제 뭐 4학년이나 됐으니까 원점이라는 말은 앞으로 계속 쓸 거라서 이런 이름들을 갖고 있었어. 0은. 그리고 0으로부터 하여튼 수직선에서는 오른쪽으로 가면 커지는 거지. 플러스란 말이야. 그치? 방향으로 나타냈었지. 왼쪽으로 가면 마이너스야. 그치? 그래서 어떻게 했었어? 아, 우리 이런 계산 많이 해봤었잖아. 오른쪽으로 3칸 갑니다. 왼쪽으로 5칸 갔어요. 어디 있을까요? 막 이런 문제 해봤었잖아. 그치? 왼쪽 두 번째 칸에 가 있어요. 이런 거. 그치? 수직선 그려놓고 0에서부터 일정한 간격으로 이렇게 선을 긋고 여기는 1, 2, 3, 4 오른쪽으로 가니까 사실은 여기가 이렇게 더하기 표시, 플러스 표시 이렇게 했었고 왼쪽으로 가는 것은 왼쪽이다. 그래서 왼쪽 첫 번째 칸, 왼쪽 두 번째 칸, 왼쪽 세 번째 칸 이렇게 방향을 나타내는 부호를 익혀본 적이 있죠. 그렇죠? 더하기 빼기 이 기호가 더한다, 뺀다 이런 뜻도 있지만 방향을 나타내기도 한다. 그렇죠? 오른쪽으로 갑니다. 왼쪽으로 갑니다. 그치? 그래서 그런 거 생각하면은 이런 쉬운 문제에서 이런 거 잘 익혀놓으면 좋을 것 같아서 선생님이 여기 한번 해보자고 했지, 이제 수업 시간에도. 아, 왼쪽으로 24칸 가고 오른쪽으로 14칸 갈 때 어디 있게 해서 아, 얘는 왼쪽 열 번째 칸에 가 있겠구나. 마이너스 10에 가 있겠구나. 그치? 이런 계산했었지. <laughs> 안 잊어버렸더라고. 반갑게도. 그치? 자, 그리고 나서 생각하면 되지. 10을 빼서 278이 됐다고? 그러면 어때요? 278에 10을 더해주면 되겠네. 그치? 그래서 288 이렇게. 쉬운 문제로 옛날 우리 이렇게 1, 2학년 때 공부했던 거 이런 내용 한번 수직선에서 더하기 빼기 하면서 놀았던 거 한번 복습해봤네요. 추억이야. 그치? <laughs> 자, 두 번째 문제 보죠. 아, 두 번째 문제는 갑자기 소수 나눗셈이 나왔네? 어쨌든 나눗셈이야. 나눗셈이면 자연수 나눗셈이나 소수 나눗셈이나 뭐 다를 게 없다고 했지요. 그쵸? 그런데 소수 나눗셈 좀 복잡하니까 어떡하자 그랬더라? 나누는 수를 좀 간단하게 하자. 그래서 나누는 수를 어떻게 하자? 자연수로 좀 만들어서 계산하면 간단하니까 이 친구를 36.8 나누는 수를 자연수로 만들자. 그치? 그럼 자연수로 만들어서 계산하자. 간단하게. 그럴 때 우리는 자연수로 만든 이 나누는 수의 10배를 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그치? 여기다 10배. 그치? 그렇다면 나누어지는 수, 이 나눌 수도 10배를 해줘야지. 똑같이 똑같이 10배를 해줘야지. 그치? 자, 우리는 이 문제 하면은 그러면 이제 이 문제가 어떤 식으로 바뀌냐면 46 나누기 뭘로 바뀌니? 368로 바뀌지. 그치?
큰 수를 작은 수, 아, 작은 수를 큰 수로 나누네요. 소수점 아래에 수가 나오게 돼 있네. 그치? 근데 이제 요거 할 때, 여러분들은 그냥 바로 그냥 세로셈으로 가더라고. 그랬지. 여러분들. 선생님 46 나누기 368을 해야 돼. 안 하고 싶어서 그랬잖아. 안 하고 싶어서. 아, 선생님한테. 아, 작은 수 46. 그러면 소수점 자리가 6 옆에 1자리 옆에 자리 있으니까 6이네요. 몫의 소수점 자리는 여기고요. 46 속에는 또 368이 안 들어있어. 안 들어있어. 0. 그리고 0 하나 더 붙여서 그러면 소수 첫째 자리에 몫이 얼마인지 봤더니 딱 한 번 들었겠어요. 해서 368을 뺐지. 다시 뺐지. 그리고 나서는 또 어떻게 했니? 어떻게 했니? 자리를 딱딱 맞춰가지고 뺐더니 뭐 나왔어? 92가 남았잖아. 그치? 그리고 나서 0 하나 또 붙여줬잖아. 그치? 그랬더니 몇 번 들었어? 몇 번 들었어? 두 번 들었어요. 세 번은 안 들었겠어요. 그치? 두 번 들었어요. 그래서 두 번을 빼줬더니 얼마지? 736이야. 그치? 뺐습니다. 그랬더니 얼마 남았지? 아, 800을 빼고 64를 돌려주면 좋겠다. 그치? 800을 뺐더니 100 남았지. 그리고 64를 더해줬더니 184가 되었지. 그리고 0 하나 또 붙였지. 근데 몇 번 들었어? 368에 10배가 3680인데 그것에 딱 반이네. 그러면 5번 들었네. 그치? 1840 이렇게 씩 뺐더니 이렇게 됐잖아. 아, 얘 몫은 0.125야. 우리 딱 잘 구했어요. 잘 구했어. 이렇게 구할 수도 있고, 선생님 말은 이렇게 구할 수도 있고, 우리가 지금 배운 게 많으니까 이제 어떻게? 선생님, 나눗셈의 몫은 분수잖아요. 그치? 나눗셈의 몫은 분수예요. 항상 나눗셈의 몫은 분수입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로 써줄 수 있어요. 그렇죠? 이 가름선이 나누기 기호다. 그래서 분자 나누기 분모. 그렇죠? 나눗셈의 몫은 분수. 그래서 아, 선생님 저렇게 꼭 세로셈으로 해야 되는 건 아니죠? 그러면서 이렇게 하는 친구도 있었어요. 368분의 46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저는 이 방법을 선택해요. 그렇게 해도 돼요? 안 돼요? 당연히 되죠. 이 길로 가도 되지만 이 길로 와도 됩니다. 그죠? 네. 그래서 이 길로 왔어, 그 친구가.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 이렇게 했더니 선생님 그러면 약분이 되잖아요. 그치? 아우, 화살표였네. 약분이 되잖아요. 그래서 약분하겠습니다. 좋아요. 약분합시다. 짝수니까 말이죠. 네, 여기 23, 2로 나눴습니다. 네, 184 이렇게요. 그런데 23이 소수네요. 그쵸? 소수예요. 그렇다면 184 속에 23이 몇 번 들었나 볼게요. 그리고 끝자리가 3이니까 3, 8에 24, 8번 정도 들어있지 않을까요? 하고 8배를 해봤어. 23에 8배? 했더니 오, 184 딱 맞아 떨어지네. 그치? 23이 한 번, 23이 8번. 그래서 8분의 1 이렇게 말이지. 그러면 우리 분수를 소수로 바꾸고 소수를 분수로 바꾸는 게임 많이 해봤지, 그치? 응. 8분의 1 이렇게 써도 좋고요. 8분의 1이라고 하는 분수로 이 나눗셈의 몫을 써도 좋고요. 그쵸? 아니면 이 8분의 1을 어떻게? 8은 125랑 곱해주면 1000이 되는 짝꿍수잖아. 그치? 자, 그럼 여기다도 125. 분수는 분자분모에 같은 수를 곱해도 분수에 크게 변하지 않잖아. 그치? 나눗셈의 성질과 분수의 성질이 똑같을 수밖에요. 그쵸? 네. 그렇죠. 그렇다면 얘는 1000분의 125 해서 0.125 딱 맞네요. 당연히 맞죠. 그렇죠? 당연히 맞죠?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기억해야 될 건 뭐다? 아, 소수 나눗셈이 잘 할 수 있지만 좀 복잡해 보여요. 그럴 때 저는 그거를 분수로 바꿔서 해도 되나요? 그럼요. 바꿔서 해도 되죠. 그래서 이 방법을 쓸 건지 또 이 방법을 쓸 건지 선택하세요. 계산하기 전에 선택해서 더 쉽고 간단하고 안 틀릴 방법을 선택해서 계산하면 됩니다. 알았죠? 네. 그 다음 문제 또 보죠. 그 다음 문제는 오호, 분수 곱셈이 나왔네요. 대분수 곱하기 자연수야. 그치? 대분수 곱하기 자연수야. 여기서 선생님이 조금 할 말이 생기더라고. 수업하다 보니까. 어떤 할 말이 생겼냐면 우리 일단은 잘 먼저 풀어본 다음에 얘기하죠. 분수 곱셈 나눗셈은 다분수로 고쳐서 계산해라 했던 거 기억나죠? 네. 아니면 이런 방법이 있죠. 자, 두 가지 방법을 한번 해볼게요. 자, 원래 1과 18분의 1은 1 더하기 18분의 1인데 더하기가 생략된 거잖아. 그치? 그래서 자연수 90을 곱하라고 할 때 분배 법칙을 이용해 주면 돼. 그치? 여기 1에다도 90을 곱하고요. 18분의 1에다도 90을 곱해서요. 정리해 줄게요. 그쵸? 그러면은 1 곱하기 90은 90. 그지? 그리고 더하기 18분의 1 곱하기 90은 약분하면은 뭐가 되니? 90 속에 18이 5번 들었거든? 그치? 그랬더니 뭐가 나왔어? 90에 5를 더했네? 95네. 이렇게 구하는 방법이 있고, 분배 법칙으로 이렇게 대분수는 자연수하고 진분수 사이에 더하기가 생략돼 있으니까 딱 갈라가지고 둘 다 90배, 90배 해주는 그런 방법이 있고, 또 하나의 방법은 1과 18분의 1을 18분의 얼마로?
19로 이렇게 가분수로 고친 다음에 90이라는 수는 사실은 분자잖아요. 그쵸? 얘는 분자잖아. 분모가 1이 있는 자연수니까요. 이게 약분하는 거지, 약분. 그치? 그래서 18이 한 번, 18이 다섯 번. 그래서 19 곱하기 5. 그렇게 해서도 뭐가 나와요? 95가 나오죠. 이거 둘 다 훌륭한 방법이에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쵸? 네. 이 방법 좋아요. 이 방법 좋아요. 그쵸? 그런데 어떤 친구가 선생님이 깜짝 놀랐는데 이 문제를 틀린 거야. 어떻게 했나 봤더니 글쎄 1과 18분의 1 곱하기 90을 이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약분을 한 거야. 이게 뭐지? 이렇게. 이러면 되겠어? 안 되겠어? 이러면 안 돼요. 이러면 이게 뭐죠? 이렇게 되면 어머, 오네? 답이? 전혀 엉뚱한 답이 나왔네? 이상한 일이 생겼죠, 지금. 이거 계산도 안 되는데 억지로 이걸 이렇게 해놨더라고. 이거 안 된다고 선생님이 얘기해주고 싶어서요. 이런 방법을 혹시 생각하는 친구 있으면 이거 안 됩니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자, 먼저 소개한 두 가지 방법으로 우리는 정확한 계산을 하도록 합시다. 알았죠? 네. 자, 그 다음 문제 봅시다. 이거는 넓이의 단위가 나왔네요. 자, 넓이의 단위가 나왔죠? 넓이의 단위는 처음 보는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넓이의 단위는 일단은 설명을 조금 하고 들어갈까? 자, 넓이의 단위는 이건 이제 상식이야, 상식. 교과서에는 안 나오기도 해요. 그렇지만 우리는 상식이 풍부한 사람이 되도록 합시다. 자, 넓이의 단위가 있어. 넓이의 단위가. 넓이의 단위가 있는데 좀, 기준을 뭘로 하느냐면 기준을 일단은 가로 세로가 1m, 가로 세로가 1m인 이런 정사각형의 넓이 얘를 기준으로 하려고 해요. 여기를 1m 정사각형이야. 여기 이 길이 이 길이 똑같아. 자, 그리고 내 각은 다 90도야. 그래서 정사각형인데 가로가 1m고 세로가 1m야. 그러면 얘의 넓이를 우리는 1m 가로 곱하기 세로 해서 1제곱미터 이렇게 하잖아요. 얘가 기준이야. 얘가 기준. 그런데 이런 정사각형의 넓이를 기준으로 하는데 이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1m일 때는 이쪽에도 넣어. 1m일 때, 한 변의 길이가 1m일 때 그 정사각형의 넓이를 우리는 1제곱미터라고 하지. 1m 곱하기 1m 해서. 그치? 근데 한 변의 길이가 만약에 10m가 되잖아. 그러면 10배가 되잖아. 그러면 넓이가 100제곱미터가 될 거 아니야. 이제 10 곱하기 10이니까. 그때 단위를 하나, 조금 더 넓은 단위잖아. 그래서 단위를 하나 만들어서 쓰고 있어. 1아르 이렇게. 얘를 읽을 때는 아르라고 읽어. 그 다음에 한 변의 길이가 100m가 되잖아. 그러면 꽤 넓은 면적이 되겠지. 가로, 우리 운동장에 가로, 세로, 가로 한쪽이 100m, 또 다른 한쪽이 100m, 100m, 100m 정도 된다. 그런 얘기야. 그치? 그러면 그때 이 넓이는 가로도 100이고 세로도 100이니까 10,000제곱미터가 되겠다. 그치? 길이가 10배가 되면 넓이는 100배가 되네. 그래서 이때 이 넓어진 이 넓이 있지. 한 변이 100m인 정사각형의 넓이를 우리는 다시 좀 더 큰 단위를 하나 만들어서 쓰기로 했어. 1헥타아르라고. 그래서 얘를 읽을 때는 헥타아르라고 읽을 거야. 그리고 한 변의 길이가 이제 다시 또 10배가 됐다? 그럼 1000m가 됐겠지. 1000m라고 하는 것은 사실 뭐지? 1km잖아. 그치? 그러면 얘는 그냥 미터 단위로 해가지고서 제곱미터 단위로 하면 1000m 곱하기 1000m니까 와우, 100만 제곱미터가 된다. 그치? 그런데 이거는 간단하게 쓰면 1제곱킬로미터가 되는 거야. 이렇게 이런 관계에 있어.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뭐 계속 많이 나오는 게 아니고 그냥 상식으로 살짝 넣어놓은 거니까. 자, 한 변의 길이가 10m 10배가 되고 또 10배가 되고 또 10배가 됐네. 그치? 10배가 되고 또 10배가 되고 10배가 됐네. 한 변의 길이가 10배가 되면, 길이가 10배가 되면 넓이는 어떤 일이 생겼어? 오, 100배가 됐지 않아? 그치? 길이 두 개를 곱했잖아. 10배가 되고 10배가 되는 길이를 두 개 곱했기 때문에 계속 100배가 되네요. 그쵸? 아, 길이와 넓이의 그 관계가 보이죠, 이제? 그쵸? 네. 그래서 우리는 그 넓이의 단위를 한번 연습해 보는 거야. 그지? 그러면 잘 봐봐. 여기에 이렇게 관계가 있잖아. 그지? 그러면 1헥타르는 10,000제곱미터네요. 그렇지. 그럼 2헥타르는 2만 제곱미터겠네요. 당연하지요. 2만 제곱미터. 이 관계를 아니까 정말 쉬운 문제죠. 그렇죠? 예. 는 상식 코너였습니다. 자, 그다음 문제 볼까요? 자, 그 다음 문제 봤더니 한 개에 13원 하는 사탕과 한 개에 8원 하는 초콜릿을 합하여 46개를 사고 493원을 냈습니다. 이때 사탕을 몇 개를 산 건가요? 하는 문제가 나왔는데, 아, 이거 선생님이 조금 문제를 이렇게 한번 변형을 해봤어요. 이게 10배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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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배씩 해봤습니다. 그리고 46개를 똑같은 개수를 사고 4,930원을 냈습니다. 로 문제를 살짝 바꿔놨습니다. 잘 보세요. 자, 이때 사탕은 사탕값과 초콜릿 값을 10배로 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자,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자, 우리 이거 어떤 식으로 했었지? 이거 뭐 사탕을 구하라고 할 때는 어떻게 했었어? 모두 모두 초콜릿이라면 이렇게 이 문제를 했던 거 기억나죠? 모두 초콜릿이라면, 초콜릿이었다면, 모두 초콜릿이라면 그 가격이 80원 곱하기 뭐겠어? 46개 이렇게 모두 초콜릿이었을 때 가격을 우리가 계산해 본다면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0 하나 붙이고 86에 48, 8 32, 3680원인데 모두 초콜릿이라면, 그치? 근데 실제로는 얼마래? 4,930원인 거야. 그러면 이 두 가격의 차이는 어디서 난 거야? 모두 초콜릿은 아니라는 거지. 그 안에 사탕이 섞여 있다는 거지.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 차이가 나는 그 가격 있잖아. 그치? 이 가격의 차이. 그리고 이거는 그러면 틀림없이 사탕이 들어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어떻게 하기로 했지? 사탕 하나랑 초콜릿 하나를 바꿔치기 할 거야. 그치? 하나씩 하나씩 바꾸면서 구할 거야. 이제. 그러면 어떻게 해? 초콜릿을 하나 빼고 사탕이 하나 들어가는 순간 가격이 얼만큼? 그치? 50원씩 늘어나겠지. 그치? 그러면은 이 두 가격의 차이를 50원으로 나눠주면 초콜릿하고 사탕을 몇 번 교환했는지가 나올 거 아닌가? 그치? 그러면 그렇게 계산을 해봅시다. 그쵸? 아, 4,930원에서 3,680원을 뺐더니 얼마 남았니? 1,250원이 남았지? 그치? 1,250원을 뭘로 나누는 거야? 50원으로 나누는 거지? 그렇지. 또 우리는 또 이런 계산 굉장히 잘 하잖아요. 그쵸? 네. 이렇게 나누는 수와 나누는 수를, 이거 뭐야? 분수의 몫은 나눗셈, 나눗셈의 몫은 분수. <laughs> 분수. 나눗셈의 몫은 분수. 그치? 그래서 분수의 성질과 나눗셈의 성질 똑같다. 그치?
그래서 10으로 미리 나눴지. 10으로 미리 나눠서 간단하게 계산하려고. 그랬더니 진짜 간단한 계산이 되지 않나요? 그쵸? 5로 나눌 거야, 5로. 이제. 그지? 5, 20, 5, 5, 25. 아하, 25개네. 뭐가 25개 들어가는 거야? 사탕이. 그치? 이렇게 해갖고 사탕 25개를 구했어요. 그쵸? 구했죠. 이런 방법으로 구했는데, 이번에 좀 더 멋진 방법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한번 볼래? 자, 어떻게 할 거냐면, 우리가, 사탕 개수도 모르고, 그지? 사탕 개수도 모르고, 초콜릿 개수도 몰라. 그래서 이걸 푸는 방법은 항상 문제 푸는 방법이 한 가지만 있는 게 아니잖아. 그래서 우리가 늘 그래도 연습을 좀 해왔던 게 있으니까, 그걸로 한번 해보려고 해요. 사탕 개수를 몰라. 몰라, 몰라, 몰라. 그래서 이름을 붙여주려고. 어떻게? 그냥 뭐 대문자 A로 A개 이렇게 사탕 A개, 초콜릿은 몰라. B개 이렇게. 개수에다 이름을 붙여줘 봤어. 그리고 식을 만들어 볼 거야. 수학식을 어떻게 만들지? 어떻게 만들지? 만들어 볼 거야. A랑 B를 더한 게 46이라고 알려줬잖아. 문장을 이렇게 수학 기호와 수를 이용해서 나타내 보는 거죠. 그 다음에 또 돈도 알려줬잖아. 그런데 사탕은 130원이래. 그럼 130원짜리가 몇 개 있어? 순서 바꿔서 읽기 좋게 해볼까? A가 A 곱하기 130원 이만큼 있고요. 그쵸? 그 다음에 B 곱하기 80. 그지? 그렇게 해서 얼마? 4,930원이 되었어. 이렇게 식이 딱 두 개가 나왔어. 수학에서는 있잖아. 모르는 게 두 개인데 식이 두 개 나오잖아. 틀림없이 풀린다. 자, 이 두 개의 식을 비교를 해보자. 우리 다른 식 두 개 나란히 놓고 비교해보는 연습 많이 해봤잖아. 그치? 자, 얘 또 등식이다. 두 번째 식, 첫 번째 식 너무 간단해. 손댈 게 없는데 두 번째 식 좀 봐봐. 보니까 항마다 0이 붙어 있네. 그지? 그렇다면 10으로 다 나눠진다는 뜻이네. 그래서 얘도 10으로 나눠, 얘도 10으로 나눠, 얘도 10으로 나눴다. 좀 더 간단하고 날씬해졌지. 그래서 식을 이제 바꿔볼 수 있게 됐어. 그러면 A 곱하기 13 더하기 B 곱하기 8이 493과 같아요 라는 식으로 좀 더 간단해졌지. 자, 그러면 얘를 1번식, 요거를 2번식이라고 이름을 붙여줄게. 그리고 얘는 이제 2번식에서 새롭게 만들어진 식이 됐지. 그리고 1번식하고 비교를 해보려고 봤더니 A의 개수도 다르고 B의 개수도 다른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할 생각이냐면 요 식을 우리 연습 가끔 했던 거 있잖아. 우리는 지금 뭘 구할 거냐면 A를 구할 거야. 그럼 B를 딱 맞춰버리는 거지. 그 말은 무슨 얘기야? 요 식에다가 전체적으로 몇 배를 하는 거야? 8배를 하는 거야. 그러면 A도 8개가 되고 B도 8개가 되고 그 다음에 46도 8배가 되는 거지. 그러면 8, 6에 48, 8, 4, 32, 368 이렇게 된 거야. 아, 그러면 이 두 식의 차이를 보면 되잖아. 그치? 이제 두 식의 차이를 보면 어때? 아, B에서 차이 나는 게 아니었다. 그치? 어디서 차이 나는 거야? A 몇 개 차이야? A 5개 차이지? A 5개 차이. 이 두 식의 차이가 A 5개 차이인데, 아, 493과 368의 차이가 A 5개 차이네. 그치? 그러면은 빼보면 되겠다. 그치? 빼봅시다. 얼마지? 125네. 아, 그러면 5로 양쪽을 나눠버렸더니 25네. 아, 사탕 25개. 이렇게도 구할 수 있어. 우리가 이런 계산 방법을 연습을 그래도 해놨기 때문에 선생님이 소개를 했습니다. 자, 모두 초콜릿이라면 이렇게 하는 방법에서 이제 이런 방법으로 좀, 이렇게 좀 고급진 방법으로 넘어가 보려고 소개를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해가 됐나요? 혹시 이해가 잘 안 되면 첫 번째 방법으로 연습 조금 더 하세요. 자, 오늘은 소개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5번까지 문제를 풀었기 때문에 6번에서 이어서 또 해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았어요. 항상 응원합니다.